네, 문제 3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나와 있네요. 한번 보죠. 2011년 항목별 금액의 순위가 2012년과 동일한 항목은 4개이다. 아, 순위를 한번 써야겠네요. 1, 2, 3, 4, 5, 6, 7, 8 되겠네요. 그 다음은요. 1, 2, 3, 4, 5, 6, 7, 8 되겠고요. 자, 다르고요. 같은 거 하나, 둘, 셋, 넷. 동일한 항목 4개이다. 기역보기 맞았고요. 2011년 유동자산 중 단기금융상품의 구성비는 45% 미만이다. 자, 유동자산은요, 현금 및 현금성, 단기, 매출, 재고까지 여기 4개까지네요. 상위 4개까지네요. 여기까지. 자, 2011년 유동자산 중 유동자산 보니까요. 유동자산의 구성비 보니까 7.0 더하기 15.0 더하기 7.2 더하기 5.1이에요. 이 중에 단기금융상품의 15의 구성비, 이게 이제 45%가 비교했을 때 어떠냐 이거죠. 자, 이거 다 더하면요. 20, 20, 34, 34.3이겠네요. 34.1에 15가 45% 비교하면 뭐 이거 이제 100분의 45와 비교하면 되겠네요. 비교하니까 어때요? 45분의 100, 2.9 나오네요. 45%보다 작다는 거죠. 미만 맞네요. 분모가 더 크니까, 분자는 같은데 분모가 더 크니까 이거보다 작겠네요. 따라서 니은 보기 맞았고요. 자, 디귿 보기 볼까요? 현금 및 현금성 자산 금액은 2012년, 2011년보다 크다. 현금 및 현금성 자산 금액은 2012년은 얼마인가요? 2012년은 2850억 곱하기 8%, 8 그냥 놔두고요. 2012년이고요. 2011년은요. 3400억 곱하기 7%네요. 이거 두 개 비교하면 되겠죠. 두 개 하면 2012년이 2011년보다 작죠. 이게 더 크죠. 따라서 디귿 보기 틀렸고요. 그 다음에 2011년 대비 2012년에 무형자산 금액 4.3% 감소했다. 뭐 이거 차이 이제 요거 무형자산 요거 차이 가지고 했는데 일단 금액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뭐 계산하지 않아도 4.3% 감소했다, 틀렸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다만 여기서 문제에서는 요게 같더라도 이 보기는 틀렸죠. 왜냐? 4.3% 감소가 아니라 4.3% 포인트 감소가 되겠죠. 아, 아니군요. 4.3% 포인트 감소라고 할 수는 없겠네요. 이거 전체가 나와 있지 않으니까요. 어쨌거나 4.3% 이 금액이 같더라도 4.3% 감소는 아니죠. 비중이 4.3% 포인트 줄었을 뿐이고 금액 자체는 4.3%보다는 훨씬 더 크게 줄었겠네요. 17에서 전체 17에서 17 빼기 12.7이 됐으니까요. 17분의 뭐 4.3 하면 이게 뭐 4.3%가 아니죠. 약 25%가량 되겠네요. 약. 엄청 많이 감소죠. 어쨌든 4.3% 감소가 설령 이 금액이 같았더라도 4.3% 감소는 틀린 겁니다. 네. 38번의 정답 기역 니은 맞아서 1번 되겠네요. 네. 딱히 금액 뭐 자체가 크게 계산하는데 어려운 것도 아니었고 뭐 역시 평이한 어렵지 않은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. 38번입니다.